강은 건너가야 되는데 비는 억수같이 오고요. 저 강을 건너가야 되는데 이 억수같이 오는 빗속에 이 나룻배를 노저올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? 그래도 한때는 달 밝은 밤에 이 강 언저리에서 잘 익은 막걸리 한 잔을, 동동주 한 잔을 배에 가득 싣고 이 배를 타고 저 형제바위 옆을 노닐던 그 아름다운 추억이 있었습니다. 이 배를 띄워야 되는데 어이 합니까? 어이 해야 이 배를 띄우고 이 강을 건너 저 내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? 배 띄워라 아이야 번님네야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어이 비 온다고 배를 아니 띄울 소냐. 배 띄워라 아이야 번님네야 저 강 건너 형제봉에 내 고향 가는 길을 뱃사공이 없다소냐. 배 띄워라 배 배를 띄워라. 아.